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백돌을 잡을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곳이 여기 치중 가는 건데요. 여기서는요, 백이 당연히 이렇게 받을 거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흑이 밀고 나간다. 자, 여기서가 백의 대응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로 막는 거는요, 흑의 의도에 걸리는 건데요. 흑이 단수 한번 치고 연결합니다. 그때 이쪽으로 오게 되면 따내야 되는데 이쪽으로 오면서 백이 잡히죠. 이 두 점을 따내더라도 먹여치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가 옥집이 됩니다. 그래서 안 되죠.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흑이 이쪽으로 밀고 나가지 않고 이곳을 먼저 단수 치고요. 연결했을 때 여기에서 백이, 흑이 이쪽으로 붙인다면 자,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백은요, 여기에서 그냥 따내면 됩니다. 자, 따냈을 때 흑은 연결할 수밖에 없죠. 그때는 어떤 수가 있냐면 먹여쳐가지고 딸 때 단수를 치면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끊기는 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바로 직접 치중 가는 걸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수로 이곳을 붙여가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여기도 매우 유력한 수입니다. 자, 하지만 백이 젖혔을 때, 그 다음에 어, 흑이 마땅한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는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와서 백이 살겠고요. 그 다음 이쪽으로 와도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건 또 빅이 나가지고 네, 백이 역시나 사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수는 이곳인데요. 여기를 환격으로 노려서 백이 만약에 연결해준다면 이건 백이 잡히죠. 하지만 여기서는 백이 패로 들어가서 버티는 수가 있단 말이죠. 네, 그러면은 패가 나오면은 완벽하게 또 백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실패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수로 이곳을 직접 밀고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도 백은 침착하게 하나 느는데요. 여기에서 흑이 이쪽으로 둔다면 이쪽으로 둡니다. 이제 치중 가줘야 되는데 그때 먹여쳐가지고 또 두는 게 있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그럼 흑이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둘 수 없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흑이 직접 이쪽으로 가더라도 여기에서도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죠? 이거 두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쪽으로 오면 백이 잡히니까 백도 이곳을 계속 가주면은 쉽게 삽니다. 이쪽 두면 먹여쳐가지고 역시나 백이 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으로 직접 밀고 나가는 것도 실패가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바로 첫 수로 이곳을 가져야 되는데요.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버틴다 라고 했을 때는 흑은 이런 식으로 둡니다. 그럼 백 입장에서는 끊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곳을 단수 치는 순간 유가무가가 나와요. 이거 따내는데 여기에 지금 백이 둘 수가 없죠. 자충이라. 그럼 결론적으로 다 공배가 메꿔지면 요 돌이 지금 단수가 되기 때문에 백은 집이 없는 겁니다. 근데 그래서 이 백은 잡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백 입장에서 조금 아쉽고 조금 더 세게 버텨봐줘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백도 최선으로 버틸 수 있는 방법은 뭐 요 정도가 될 겁니다. 자, 그때 흑은 이곳을 두게 되는데요. 자, 백 입장에서도 이곳 지금 둬야겠죠? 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거는 백도 이렇게 따내는 순간 A와 B가 맞보기로 살아요. 여기 두면 이쪽으로 오면서 여기가 지금 자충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흑은 여기서 연결을 하면 안 됩니다. 연결을 하기 전에 이쪽으로 하나 밀고 들어가 줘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어, 백이 이렇게 두면은 그냥 이쪽으로 연결해버리면 되고요. 그쵸? 여기 두면 여기 두고 따내야 되는데 이쪽으로 와도 역시나 백이 잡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하나 먹여 칠 텐데요. 여기서는 흑이 따내는 게 아니고 이제는 이쪽으로 옵니다. 이젠 이쪽으로 와가지고 만약에 백이 뭐 이거를 따낸다. 그럼 여기 먹여쳐버리면 되는 거고요. 이거를 따낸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치중으로 와버리면 됩니다. 왜냐면 따내더라도 지금 먹여치는 게 있기 때문에 역시나 여기가 옥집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백을 잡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수로 이렇게 가는 거는 백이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흑이 뭐 단수를 치고 연결을 해도 여기에서 어, 이런 식으로 밀고 나와도 백은 여기에서 이쪽으로 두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따내면은 흑이 밀고 나갈 수가 없다 그랬죠? 여기 지금 먹여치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단수 쳤을 때 연결이 안 됩니다. 여기 끊겨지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안 됐었죠. 실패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로 이곳을 가는 것도 백이 이쪽으로 왔을 때 흑이 최대한으로 좋은, 버틸 수 있는 좋은 수는 여기거든요. 여기. 네, 여기인데 이거는 어, 백도 이렇게 들어오면서 지금 패가 나왔죠. 네, 패가 나왔기 때문에 흑은 조금 아쉬운 결과라서 실패였고요. 자, 그 다음에 흑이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도 백이 이런 식으로 뻗으면 어, 별다른 수가 없어요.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요쪽 오고 요쪽 치중 가야 되는데 먹여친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 여전히 연결이 안 되죠. 끊기는 것 때문에. 자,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둔다. 이건 역시 백은 이쪽으로 옵니다. 여전히 못 두죠. 먹여치는 게 있어서. 자, 그렇기 때문에 밀고 나가는 것도 안 되는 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쪽으로 치중 가는 거였고요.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둔다. 그러면 흑은 이런 식으로 둡니다. 이쪽 두면 이쪽 오면서 유가무가의 형태라 그랬죠. 백이 자충이라 못 두니까 여긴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옥집이 됩니다. 따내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백은 조금 더 강력하게 버티는 수는 여기였는데요. 그때 흑은 이쪽으로 하나 끼우고요. 백이 단수를 쳤을 때 여기에서 흑이 연결하면 안 됩니다. 자, 연결하면 왜 안 되죠? 연결하면 그냥 따내면 안 돼요. 따내면, 따내는 순간 A와 B가 맛보기로 살아버리죠. 이거 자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하나 밀고 나갑니다. 여기서 백이 뭐 그냥 두는 거는 이쪽으로 와서 싱거우니까 하나 먹여칠 텐데, 여기서 흑은 이쪽으로 하나, 네, 연결해주는 게 좋은 수순이었고요. 백이 뭐 이거 따내면 여기 치중 오고, 여기 따내도 여기 먹여쳐가지고 여기가 옥집이라 잡을 수 있었고, 어, 그리고 이거 따내도 여기 그냥 먹여치는 순간, 네, 이걸로는 백이 못 살죠. 자, 이런 식으로 백 전체를 잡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